Name is 시심이.
칠십이.
Yes. 뭐라 하셨다네요?
헤드셋을 바꿨어요.
그리고 어쩔 수가 없다고 막 그러셨는데.
아, 아, 아.
들려요? 마이크?
마이크는 들리는데 아직도 지지직거리는데?
정원이 그건가?
아니, 많이 그래요.
예, 지구백이에요.
정원이 정원이 무슨 맵이지?
아, 아 죄송해요 제로님.
아니, 왜 이러지?
정원?
너무
지금, 지금 안 그런다.
그거
아, 그래요?
동그란 맵?
너무 죄송해요.
다리 다리.
브론즈님 시야시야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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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응?
반가워요.
이거 이거.
응.
응.
아 뭐야, 힐러 자리 꽉 찼네. 둘둘둘인데요 친구들.
모이라 딜러 할게요.
올라가면 뭐라고요?
모이라 딜러 할게요.
그러세요.
<laughs> 에?
안 돼요, 안 돼요. 힐러, 힐러 해야 돼요.
어?
힐,
시심이 진짜 시심이에요?
힐, 힐도 넣는 딜러 할게요.
가짜 같은데?
찐이야 찐?
아니?
저는 짭이 없습니다.
진짜요?
근데 레벨이 구인데?
예, 저는 짭이 없습니다.
맞다.
누가 짭 좀 만들어주세요. 이번에 할인하는데 제 짭을, 제 짭이 되지 않을래 뭐래 씨. 갑시다. 아, 이번에 에버크루에서 주최하는 대회 준비하고 있어요. 준상급 뭐 백칠십 정도라고 하는데 어, 아직 정확한 일정은 안 나왔는데 한다고 이제 말씀을 하셔가지고.
파인트리님 말을 끊임없이 해보는 건 어때요?
까비.
말, 말하면 이거 괜찮아져요, 잠깐?
맥크리 완전 개피! 오케이, 맥크리 컷! 모이라, 모이라, 모이라.
오케이.
라인 완전 개피!
확인.
우리 모이라는 힐 잘 해줘야 돼요. 알았지? 왜냐면 내가 파르시가 할 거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어, 또, 잘 가라.
디바 피관리, 디바 피관리, 디바, 디바 더 이상 케어 안돼. 모이라, 모이라, 모이라 컷! 오케이. 정면, 정면.
다리야 낙사.
꼬부기님 빠지고, 꼬부기님 빠지고. 오케이, 메카.
어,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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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괜찮, 괜찮, 괜찮. 거점 먹을게요. 천천히.
하나 다운.
오케이 오케이.
봤어? 봤어?
아니 못 봤어.
모이라, 용화, 융화 거의 다 찼어요.
못 봤어요.
어, 직직직직직직. 메르시님, 안타깝네요.
라인, 라인 뚫어요, 라인 뚫어요.
라인 흰방 라인 흰방.
트레 뭐야? 뭘 본 거야, 내가 방금?
아, 왼쪽 돈다.
우측에, 우측에 뭐 돌아요?
얘네 다 흰방이 흰방 흰방 진입. 탱커 둘.
트레만 우측.
그래, 정.
나이스.
다운.
그랬다.
정면 볼게요. 정면 볼게요. 이거 융화 쓸게요.
라인 낙사.
나 공원이요.
자리야 완전 개피, 자리야 완전 개피. 자리야 마무리 안 되나요? 아, 융화, 융화 힐 받고 있다.
알았어, 알았어.
석양, 석양 뒤에 빠지고.
그냥.
석양 컷.
파라 있어요, 파라.
파라 있어요, 파라.
오케이.
밑에 라인, 라인, 저, 점, 점령기 라인, 라인.
어, 너무 들어왔다. 아, 이러지 마세요!
라인 다운.
오케이, 우측에 파라.
파라.
맥크리 정면. 맥크리 완전 개피.
맥클 피해.
아, 까비. 감사합니다. 한 번 더 쓸게요. 마무리 되나요? 안 되나요? 맥크리 컷. 파라, 파라 볼게요. 파라, 파라 완전 개피. 힐 받는다.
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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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게.
빠질게요. 라인 메탈 하는데요? 라인 메탈 하는데요? 어떻게 된 거죠?
누가, 누가?
아! 너무 아파요. 힐 좀 주시겠어요? 우리 메르시 없나요? 오케이, 아가리 또.
라인 메탈에?
어, 잔다, 잔다, 잔다! 살려주세요. 이거 힐로 못 버텨.
있어요?
융화까지 썼네. 잡아요, 그냥. 오케이, 나이스. 그냥 씨 나인 하겠는데?
라인 메타였어.
오금, 오금, 오금이 딜입니다. 오금. <clears throat> 어, 가프리님 짭 시미 시미 하실래요?
아하.
시심이. 제가 좀 끌, 끌게요. 어, 듣기 너무 힘드시죠?
라인 메타라고? 그러네?
<laughs> 우리, 우리 포켓몬, 포켓몬 분들 바꿔, 바꿔주실 수 있나요? 라인 메타로 라는데.
네, 제가
아, 아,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라인 해줄 수 있냐? 낙사시다가? 어.
아, 뭐야. 아, 이걸 좋냐고 물어보십니까? 지금 안 보이세요? 금딱지 다섯 개 딱 달려있는 거? 좋습니다. 좋은 것 같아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어, 제가 꺼드렸어요. 죄송해요. 제가 진짜 껐어야 되는데. 어이구.
저 새끼 딸핀데?
방벽 깨졌어요?
아, 싸! 미안해요. 포지션 잘못 잡았어. 이렇게까지 어그로 쏠릴 줄 몰랐다.
어! 솔저 짤! 나도 죽었다.
좆됐다, 좆됐다, 좆됐다.
거점, 거점, 거점 먹혔어요. 이거 꽁으로 먹겠다. 천천히 가요, 천천히.
맥클 다운.
오오오, 쉣, 쉣, 쉣.
백 백 백 백 백 백 백 백 백 백. 힐 밴 너무 많아 친구들.
거점으로 유인할게요. 천천히.
솔저 다운. 솔저 다운.
오,
라인 끌. 다운. 아 라인 다운. 오케이.
누구야? 너구나!
뭐가요? 뭐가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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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날 때린 애가. 어, 힐금 뺏겼다. 아,
안돼. 쟤네 오른쪽으로 오나요?
그런 것 같은데요?
호그가 있는데 오른쪽으로 다니. 대담한 자식.
정면, 정면 맥크리, 정면 맥크리.
좆됐다.
힐할게요.
메르시님, 리퍼 일 좀.
어이구.
맥크리 딸피! 개딸피! 개딸피! Nice!
라인, 라인 케어 안 돼.
와, 씨발.
어! 이거 졸라 어렵게 뭐.
아, 이러지 마세요. 오케이. 어, 잠깐만. 뭐야, 이거. 왜, 왜 자꾸 쫓아와? 어, 우리 메르시! 라인 완전 개피, 라인 완전 개피. 아, 이거 안 된다.
어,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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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어, 잠깐만. heal이, heal pack이 어디 갔지? 정면 맥크리?
누가 먹었어.
아, 그래 또. 정면 맥크리 볼게요. 맥크리 완전 개피. 아이고, 빠지고. 융화 거의 다 썼어요. 아, 앞에, 앞에 누구지? 무리하는데? 융화 쓸게요, 슬슬. 진입, 진입 되나요, 이거? 라인 완전 개피.
뭐야, 나.
라인 컷. 어, 잠깐만. 여기, 여긴 그거잖아.
오, 너 뭐야, 나 혼자밖에 없네?
어.
아!
빼야겠다.
어허. 오, 죽겠다. 힐 밴 너무 많아요.
들어가야 되는데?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호그, 호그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들어가야 돼.
못 들어가.
아, 못 비웠어!
아.
음.
내가 라인 할게. 아니야, 디바 할까?
한번 해?
상관없어? 오케이.
차라리 루시오 해보실래요? 메르시님?
저요?
저요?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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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요?
메르시님.
여기선 루시오 없나? 뭐야?
속도 키고 쭉쭉 융화 쓰고 하- 융화 쓸 때 한 번에 쭉 들어가주는 그런 게 필요할 것 같은데 딜이 너무 살짝 부족해요. 계속 대치 구간에서. 디바 메카 메카 완전 개피.
뒤에 둔피.
일로 와야 케어 돼요.
쏘리.
힐 한 번만 해주세요.
어, 뭐야?
아이고, 너무 안 녹는데? 아,
어, 뭐야, 이 새끼야.
이렇게 녹냐?
메르시님, 맥크리 일 점 영. 메르시님 일 점 영.
나 이거 호그 다시 뽑을게, 그냥.
짤. 어, 나 산다.
메카 끌면은 터쳐주세요.
메카 터졌어, 메카 터졌어?
살릴 수 있나요? 다 개피야. 싹 다 개피. 진짜 침 뱉으면 죽어요 다. 살릴 수 있나요 이거?
어, 나 잘, 돈질, 돌진 잘못했다.
이거 못 살리시나? 뭐, 쿨이 없구나.
아.
미안.
메, 메, 디바 다운.
고정 스크림 팀, 아니요, 그거는 저희 팀장이 알아서 하실 것 같아서.
어.
나이스.
아.
라인 개피.
라인 다운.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아,
여기서 파멸을 쓴다고? 일 대일로? 이야, 씨, 굉장한데?
음흠.
융화 있거든요?
예.
다시 갈게요.
아, 메카가 각을 잘 안 줘. 당기고 싶은데. 아, 땡겼다.
가요!
다운. 아나컷, 아나컷, 아나컷.
라인 피, 라인 피, 라인 다운. 들어가야 돼요, 들어가야 돼요. 아! 뭐야.
금피 짤.
거점 먹을게요. 먹었어요.
나이스.
뭐야, 너.
아, 저걸 먹어버리네. 호고고고고고, 에반데?
죽지 않아요.
어. 라인 짤. 어.
준비 잘.
아이씨.
거점 비벼요.
쉣.
겐지 완전 개피!
나이스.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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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까야 돼. 둠피 우측에 돌아요.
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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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게.
준비 피, 준비 피, 준비 다운, 준비 다운.
나이스.
나이스. 천천히, 천천히.
다운.
모이라 짤.
라인, 라인, 왼쪽에 라인. 겐지 완전 개피.
겐지 딸피, 겐지 딸피야, 겐지 딸피야. 그냥 똑같아, 똑같아.
컷. 나이스, 수고했습니다. 아, 오금 뺏겼어! 젠장!
나는 페북으로만 봤었는데 실제로 만날 줄이야.
시심이야?
음.
찐이라고 하신데.